안녕하세요. 탁구 강사 이겨라입니다. 오늘은 탁구를 치기 전 하기 좋은 스트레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면서 근육이랑 이런 우리 몸들이 많이 경직되어 있죠. 근데 그런 상태에서 바로 운동을 하시면 부상을 입을 확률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작 전에 꽁꽁 얼어붙은 우리 몸과 우리 근육, 관절들을 부드럽게 풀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목 스트레칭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깍지를 끼시고 목 뒤로 놓으신 다음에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시선을 배꼽을 바라봐 주세요. 자, 한 번 더 코로 들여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세요. 자, 들여, 한 번 더 들여 마실 때 살짝 손을 놨다가 내쉬면서 후, 배꼽 바라보면서, 자, 한 번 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더 쭉 배꼽을 바라보면서 눌러줍니다. 자, 이번에는 똑같이 머리를 뒤통수를 감싼 상태에서 시선을 오른쪽 발끝을 바라보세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더 오른쪽으로 꾹 눌러줄 수 있도록 오른손으로 더 눌러줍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손을 더 꾹 눌러주세요. 우리 왼쪽 뒷목이 쭉 늘어날 수 있도록. 자, 한 번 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자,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쉴 때는 코로 들여 마시고 깊게 크게 들여 마셔서 옆에 흉부를 크게 부풀린다는 느낌으로 풍선처럼 크게 부풀려 주시고, 내쉬는 숨에는 가늘고 길게 내뱉으시면서 몸 안에 있는 모든 공기를 다 내뱉어 토해내신다고 생각하고 길게 내뱉으시면서 코어의 힘을 강하게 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 왼쪽 발등을 바라봐 주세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 발등을 바라보면서 왼손으로 더 꾹 눌러주세요. 자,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자, 이완되는 부분을 더 집중하시면서 늘려주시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쭉 왼손을 더 오른쪽 뒷목이 늘어날 수 있게 눌러주세요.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꽉 지킨 채로 들여 마시면서 고개를 앞으로 숙여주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활짝 열어서 가슴이 하늘을 보게 한다는 느낌으로 들여 마시는 숨에 앞으로 숙였다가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활짝 열어서 목을 뒤로 젖힌다기보다는 가슴을 하늘을 향하게 본다는 느낌으로. 자, 한 번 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활짝 열어주세요. 자, 다음 동작은 우리가 포핸드 칠 때 정도, 포핸드 치는 정도의 다리 넓이보다 약간만 더 넓게 벌려주시고 발끝은 서로 바깥쪽으로 살짝 십오 도 정도 꺾이도록 발끝 방향을 놔주세요. 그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살짝 낮춥니다. 자, 끝날 때까지 무릎은 일어서지 않습니다. 낮춘 상태에서 자, 오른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쓸어 내리면서 왼손은 만세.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다시 살짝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때 왼쪽 손끝이 더 길게 쭉 찔러주세요. 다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 옆구리 길게 늘어나게 손끝 길게 뻗어주시고 자, 이번엔 반대로 왼쪽으로 왼쪽 허벅지를 쓸어 내리면서 오른손은 만세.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들여 마시고 내쉴 때 이때 오른쪽 다리가 안짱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오른손 길게 뻗어내줍니다. 들여 마시고 한 번 더 내쉬는 숨에 길게 쭉쭉쭉쭉 뻗어주세요. 자, 이번에 다시 왼쪽으로 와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내려가 주세요. 다시 들여 마시는 숨에 몸통을 전체를 천장을 바라봐 주도록 시선 천장, 천장을 바라본 상태에서 쭉 늘려주세요. 이때 중심은 왼쪽으로 다시 들여 마시고 오른쪽 왔다가 내쉬면서 중심 왼쪽으로 쭉 더 늘려주세요. 누군가 내 왼쪽 손끝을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자, 이번엔 다시 돌아오셔서 상체를 앞쪽으로 숙여주세요. 그 다음 왼손을 앞쪽으로 쭉 찔러주면서 내 상체가 무릎과 마주본다는 느낌으로 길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자, 오른쪽 무릎을 펴고 왼쪽으로 중심을 이동시켜주세요. 이때 왼손은 누군가 당긴다는 느낌으로 다시 들여 마시고 와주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자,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이번엔 반대쪽 역시 약간 낮추시고 왼쪽을 쓸어 당기면서 끌어, 쓸어 내리면서 오른손 옆으로. 자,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때 시선 천장으로, 천장으로 본 상태에서 더 왼, 오른손 끝을 더 끌어당겨주세요. 그다음 중심은 자, 오른쪽으로 이동. 자, 들여 마시고 제자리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쭉 이동. 자, 들여 마시면서 상체 로테이션 숙여서 허벅지와 상체가 마주보게 한 다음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중심 이동 오고 오른손은 더 누가 당긴다는 느낌으로 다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쭉 늘려주세요. 자, 제자리 오셨죠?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엎드려서 플랭크 자세를 취해 주신 다음 오른쪽 발을 팔과 팔 사이에 쑥 집어넣고 이 상태에서 손끝으로 바닥을 지탱한 다음 허리를 약간 세우려고 하시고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꾹 눌러주세요. 항상 호흡과 함께 하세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무릎이 바닥에 닿지 않게 좀 늘려주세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자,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오른손이 가운데 오시고 자, 이렇게 오른손이 가운데 오시고 오른발을 발 옆으로 끌어내주세요. 그 다음 오른손으로 이렇게 밀어내세요. 오른쪽 다리를. 그리고 오른쪽은 밀어내고 왼쪽은 앉아주세요. 자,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들여 마시고 오른손은 더 옆으로 밀어주고 왼쪽은 아래로 내려가 주려고 하세요. 자, 이 상태가 되겠죠. 거기서 앞을 보고 엉덩이를 털썩 주지 않고 이 오른쪽 다리는 뒤로 꺾어낸 상태에서 자, 양손을 왼쪽 다리 근처에 놓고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더 멀리 멀리 짚어내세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더 전보다 깊게 내려가도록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쭉. 자, 이번에 반대쪽 아까처럼 또 플랭크 자세 한 상태에서 이번엔 왼발을 손과 손 사이로 쭉 깊게 넣어줍니다. 자, 손끝으로 바닥 지탱하시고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키는 커지고 골반은 더 바닥으로 꾹 눌러주세요. 자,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전보다 조금 더 아래로. 자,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키도 커집니다. 자, 이번에 양손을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양손을 가운데로 오시고 왼쪽 무릎, 왼손 옆에 있죠? 왼손으로 밀어내주면서 골반은 더 바닥으로 들여 마시고 자, 밀어내면서 바닥으로 들여 마시고 마지막 한 번 더. 자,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이쪽에 라고 제가 하고 바닥으로 딱 털썩 앉으세요. 그리고 발은 뒤로. 자, 이쪽 발 앞에 짚어내시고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앞쪽으로 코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더 깊게 이렇게 내려가 줍니다. 아. 네, 이렇게 스트레칭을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저 혼자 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같이 하셨다는 생각으로 제가 했는데요. 꼭 어, 지금 해온 이런 동작들을 여러분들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고 나니까 굉장히 몸도 가뿐해진 느낌, 그리고 뭔가 바른 자세로 키가 커진 느낌이 어, 들기도 하는데요. 운동 전에 꼭 이렇게 스트레칭 하시고 운동하지 않으시더라도 집에서 틈틈이 이렇게 스트레칭 하셔서 활력 넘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